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청이에요. 성이 멍이고 이름이 청이죠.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365일 매일 듣고 있는 엄마 잔소리로 모두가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를 보실 겁니다. 다 함께 보실까요?
아들, 일어났으면 빨리 씻고 학교 가야지.
이제 씻으려고 하고 있는데.
아들, 그리고 씻고 빨리 밥 먹어야지.
아침에는 입맛 없단 말이야. 그리고 내가 알아서 하니까 상관하지 마.
아들, 오늘 아침에 일기예보 보니까 나중에 비 온다는데 우산 들고 가리.
뭐래? 밖을 봐. 이렇게 화창한데 비가 온다고?
아들, 그래도.
어, 밖에 비 오잖아. 아, 엄마 말 들을걸. 여러분들은 부모님 말씀을 무시했다가 이런 경험을 겪은 적 있지 않나요? 콜록콜록, 콜록콜록, 콜록콜록.
심해지기 전에 얼른 병원 갔다 와 오너라.
괜찮아질 거야. 그리고 좀 쉬게 나가죠. 아우, 추워.
에휴, 인간아, 인간아. 그러니까 내가 병원 가라고 했잖여.
아이, 그게 여러분들도 부모님이 병원 가라고 할 때 무시하다던가 더 큰 병에 걸려서 고생한 적이 있지 않았나요?
아침에 추우니까 그 위에 뭐 좀 걸치고 가라.
아, 친구들하고 놀다 보면 더워. 더워서 벗으면 들고 다니기 귀찮다 이거. 그냥 안 입고 갈래. 어휴, 춥다. 엄마 말씀 들을걸. 여러분도 엄마가 외투를 하나 입고 가라고 하는데 귀찮다고 혹은 덥다고 안 입고 가서 추위에 떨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여러분은 엄마의 잔소리에 자신의 일을 참견하는 것 같아 짜증을 낸 적이 있지 않나요? 하지만 엄마들은 여러분이 비 맞을까봐, 더 큰 병 걸릴까봐, 나가서 추울까봐 여러분들을 위해 걱정하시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투정과 짜증 대신 부드러운 말투로 대답을 해보는 것은 어떤가요? 대부분의 잔소리는 여러분들을 위한 것입니다.